여러분 너무나도 섹시하고 뜨거운 무대였죠? 네. 좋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우리 청순한 카프라분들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만날 준비 되셨나요? 네. 어, 되신 분들 소리 질러! 좋습니다. 우리 청순한 카프라분들 무대 위로 오실게요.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네, 너무나도 뜨거운 무대 잘 보셨나요, 여러분? 어, 좋습니다. 바로 마스크 선물 바로 드릴게요, 우리 남성분께. 감사합니다. 이렇게 뜨거운 호응을 보여주시는 분께 계속해서 선물 받아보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우리 카프리분들 모두 다 무대 위로 모셔볼게요. 너무나도 아름다우십니다. 네, 섹시 카프라분들의 던전 테마인 하마탄부터 청순 카프라분들의 라그나로크 오에스티인 Wanna Be Free에 맞춰서 신나는 무대를 모두 다 만나보셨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카프라분들 한 분씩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이번 이천십구 Gravity관에서 청순한 카프라 모델을 맡고 있는 모델 남소라입니다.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해주셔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뵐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이천십구 지스타 이번 Gravity관에서 라그나로크 카프라 모델을 맡고 있는 모델 오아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라그나로크 관에서 카프라 모델을 맡고 있는 모델 김소연입니다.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모델 박소유입니다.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 너무 행복합니다. 다음 무대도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공일구 지스타 Gravity관에서 카프라 모델을 맡게 된 모델 소이입니다. 저희 무대 하나 더 남았거든요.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도 라르, 라그나로크에서 이번에 댄스와 보- 무대 포즈를 맡게 된 서한빛입니다. 저희 마지막 공연까지 끝까지 자리 지켜주실 거죠?
네. 네, 우리 카프라분들 자기소개 너무 예쁘게 해주셨는데요. 자, 우리 아희님이 혹시 마이크 받아보실 수 있으실까요? 안무 연습하실 때 너무 힘드셨을 것 같아요. 가장 힘들었던 거 한 가지만 얘기, 이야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희가 프리랜서다 보니까 아무래도 연습 일정이 그 시간 맞추기가 조금 빡셌지만 다들 열정을 불태워서 너도 나도 스케줄을 다 꼭꼭 맞춰서 연습을 빡세게 해서 저희가 이렇게 춤이 전문인 사람들은 아니지만 여러분들에게 예쁘게 보이고자 열심히 준비하긴 했습니다. 스케줄이 조금 잡기가 좀 빡세긴 했어요.
네. 네. 정말 다 같이 시간을 맞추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 어, 너무나도 여러분들을 만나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우리 소연님께 한 가지를 더 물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소연님 마이크 받아주시고요. Gravity를 찾아주신 여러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어, 아니 진짜 주말에 시간 내셔서 이렇게 오신다는 게 정말 대단한 일이신 것 같아요. 어, 저희 Gravity 정말 많은 어, 체험존들 설치해놓고 저희 이벤트도 많이 하고 있으니까요. 저희 무대 끝나더라도 계속 구경해보시고 저희 Gravity관 많이 찾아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자, 우리 마지막 공연 남아있는데요. 잠시 뒤쪽에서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어떤 무대 준비되어 있는지 너무 궁금하시죠? 네, 청하의 벌써 열두 시 우리 카프라분들의 뜨거운 무대, 뜨거운 박수로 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네, 뜨거운 무대 펼쳐주신 우리 카프라분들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너무나도 아름다우시죠? 자, 계속해서 저희 Gravity 특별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로 포토타임 이어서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라그나로크의 대표 캐릭터들을 무대 위에서 직접 만나보실 수 있는 시간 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크비숍과 룬나이트 지르타스 분을 무대 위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주세요.